안녕하십니까. 불마켓티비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이죠. 어, 금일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십구 분 이십 초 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일 미국 시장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 밀렸어요. 음. 아, 이게 얼마 만에 밀린 건지, 어, 음봉을 낸 그런 부분도 있는데, 어, 소매 판매에 대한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갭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락에 대한 강도가 강했는데, 와, 이게 또 <clears throat> 어, 점심 무렵까지 밀다가 올려서 끝냈어요. 그래서, 어, 저가 매수에 대한 유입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어, 굉장히 그 시장 건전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음, 조-, 음, 나이스한 그런 상황이죠. 이번에 미국 시장에 대한 이번 조정에 대한 부분은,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고 한다면, <clears throat> 자, 어, 이 첫 번째, 고용이 회복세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고요, 고용. 음. 두 번째는, 어, 경기 회복에 대한, 경기 회복은, 음, 피크 아웃. 음, 경기 회복은 이제 피크 아웃에 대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울진대경님 안녕하세요. 어, 좋은 아침입니다. 어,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안정화 단계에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파월 의장, 제일 중요한 파월 의장이죠. 파월 의장은 임기 만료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음, 이 부분에 대한 부-, 것 때문에, 어, 정책적인 변화에 대한 부분이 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음, 대규모, 음, 재정 부양 양책, 부양책. 대규모 재정 부양책에 대한 부분은 확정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 추가적인 부분, 추가적인 부분, 어, 이조 달러에 대한 추가에 대한 부분도 아직 남아있고, 어, 진행이 될 것이죠. 네, 그리고 인위적인 통, 통화 부양책, 인위적인 통화 부양책. 이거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은 국채 매입이에요. 이거에 대한 부분은, 어, 끝이 보이고 있다. 있다. 한마디로 <clears throat> 이번에 뭐 그 소비에 대한 부분이, 어, 뭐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한마디로, 어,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이 나타난 것이지, 어, 이게 뭐 소비 판매에 대한 부분이 좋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북미 시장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이랑은 좀 다르게, 어, 소비, 그 국내 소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커요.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어, 국내는 그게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부분, 경기 성장에 대한 부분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북미 시장은 한 육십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거든요. 따라서 소비에 대한 부분이, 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경기 회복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그게 좀 줄었다라고 하니까 어, 그거를 빌미로 해가지고 차익 실현을 좀 한 것이 아닌가. 어, 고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차익 실현을 한번 했는데 아래꼬리 또 길게 달면서, 어, 끌어올렸다라고 하는 점이 좀, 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국내 시장은 어떻게 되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아우, 진짜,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어, 이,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때랑, 이때랑 해가지고 조정에 대한 부분은 나타났을 때 이거를 세게 깨지 않는, 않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서 얘가 뭐 삼천 포인트까지 빠진다, 삼천 포인트를 밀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그건 조정이 아니라 하락이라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기업들에 대한 이익 성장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번 조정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 끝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 이제 종목을 좀 말씀드릴게요. 음. 오늘 제가 힘이 좀 없어가지고 신흥 에스이씨라고 하는 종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점을 찍고 나서 이번에 조정을 살짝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오만 구천팔백 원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단적으로 팔만 원 정도까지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내 법인, 해외 법인에 대한 전반적인 가동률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어 이제 캐파에 대한 증설 효과에 대한 부분을 어 상당히 좋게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전방시장에 대한 고성장이 진행이 됨에 따라서 동사에 대한 외형 성장에 대한 부분까지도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실적적인 부분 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실적을 보면은, 어, 매출액에 대한 부분은 원래 이스트 추정치를 팔백오십이억을 예상을 했는데 지금 이제 발표를 한 것을 봤을 때는 어, 매출이 구백이십오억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고, 영업이익을 팔십육억을 추정을 했는데 지금 백삼십삼억이 나왔거든요. 어, 영업이익까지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어, 굉장히 좋은 상황을 계속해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헝가리 법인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어, 기존 다섯 개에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어, 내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추가 라인에 대한 증설을 기-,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훨씬 더, 어, 그 긍정적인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미국, 미국 법인에 대한 부분까지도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주봉으로 봤을 때 조정을 좀 더 받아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질 수는 있지만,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는 현재가 굉장히 매력적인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담을 거예요. <clears throat> 써놔야지. 신흥 에스이씨. 자, 그 다음에 잉글우드랩이라고 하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경기 회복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저평가에 대한 해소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실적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추정치로서는 매출을 사백이십오억을 예상을 했는데, 어, 발표를 한 걸 보면은 사백구십일억을 발표를 했어요. 영업이익을 사십일억을 예상을 했는데 육십사억 정도를 얘기 그 발표를 하면서, 어, 얘도 컨센서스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점이죠. 화장품 업계 대비해서는, 어, valuation적인 매력도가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어, 가져도 되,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음, 에프엔에프. 음, 음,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농담 삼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종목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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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가 좀 그래요. 음, 에프엔에프. 어, 음, 그래서 아무튼, 음, 글로벌적으로 그 골프웨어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들을 감안했을 때 올해에 대한 부분 성장성은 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골프 브랜드 테일러메이의, 테일러메이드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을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를 하면서 글로벌 브랜드에 대한 어, 그 강력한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 동사에 대해서 성장 동력을 추가적으로 보일 수 있을 수밖에 없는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이제 좀, 조금 있으면은 동사에서 가장 강력하게 밀고 있는 디스커버리 관련된 종목 그 부분을 살펴봤을 때, 어, 하반기가 이제 성수기죠. 그리고, 어, 언제나 잘 팔리고 있는 엠엘비, 엔엘비 같은 경우도, 음, 동사에 대한 성장 동력을 같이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점입니다. 어, 오늘 제가 주, 준비한 종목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인데, 음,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점은 어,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소비 회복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감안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조정에 대한 여파는 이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일단락이 날 수밖에 없고 조정에 대한 폭도 그리고 기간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깨져 있는, 뭐 이평선이 깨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음, 이제 좋은 종목을 다시 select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수요일이에요 벌써. 그래, 근데 오늘부터 시장이 터닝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때까지, 어, 생각을 해보면 북미 시장이랑 같이 가지 않았잖아요. 디커플링 했잖아. 커플 아니잖아. 어. 음, 그러면은 오늘도 디커플링에 대한, 어, 기존의 조정을 받았던 것이 국내 시장에 대한, 어, 선반영이었다. 그리고 전일 시장에 대한, 어, 선물 매수가, 외인의 선물 매수가 장 후반에 강력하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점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점은 단기적으로, 어, 망가진 종목들에 대한, 음, 뭐 차익 실현, 그리고 뭐 손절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겠지만, 어, 빨-, 빠르게, 빠르게 현금 확보를 좀 저는 개인적으로 할 생각이고, 형, 현금 확보 이후에, 어, 오늘 말씀드렸던 아니면 새로, 새롭게 나오는 그런 종목들과 그런 테마와 그런 섹터로, 어, 포트를 조금 다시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항상 좋은 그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공부 많이 하고 그렇게 계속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따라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모닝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조금 있다가 마감 브리핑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